코인트로는 두 종류의 제품이 있습니다. 먼저 코인트로 40은 칵테일 제조용 리큐르로 당이 들어있어 목 넘김이 좋습니다. 취향에 따라 제과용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. 반면 코인트로 60은 제과 전용으로 제조된 리큐르입니다. 코인트로 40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코인트로 40은 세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. 코인트로 700ml는 칵테일용으로 유리병에 포장되어 있습니다. 반면 코인트로 500ml와 1000ml는 제과용으로 700ml 제품과 내용물은 동일하지만 포장 용기를 플라스틱으로 바꿔 가격 경쟁력 있게 제작된 제품입니다. 또한 플라스틱 용기는 작업 중 유리의 파손과 파손으로 인한 이물의 혼입의 위험도 보완해줍니다.